입니다. 오늘이 6월 11일 날 촬영을 하는데요. 부자목단 농장 시험포 지금 이제 황금목단도 차츰차츰 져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숨어있는 황금목단 숨어있는 거 이렇게 져서 숨어있는 거만 <laughs> 몇 개 있고 예쁜 황금목단 꽃이 지금 지고 있습니다. 이거 한 나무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1개씩, 11개를 피웠었네. 지금 이제 이렇게 져가지고 지금 밑에, 맨 밑에 있는 이 황금목단만 지금 하나씩 달려있고 지금 져가고 있어요. 보세요. 이렇게 황금목단. 오늘이 6월 11일이에요. 지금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몇 개가 달려있긴 하는데 그래도 많이 졌어요. 지금 맨 마지막에 있는 거가 하나씩 지금 피는 것 같아요. 여기는 해발 530m인데 아직도 이제 이렇게 지금 피고 있는 거가 보이세요? 이렇게 예쁜 황금목단 꽃이 핀 거 지금 보고 있는데요. 이렇게 위에 보면 지금 피고 지고 피고 지고를 해서, 그래 너 촬영 좀 하자. 아, 떨어졌구나. 너는 어떠냐? 너도 떨어지고 있네. 이렇게 황금목단 6월 11일 날 촬영을 합니다. 황금목단 판매해요. 구입하시면 됩니다. 지금 주문을 하시면 가을에 보내드려요. 010-9571-84개 부자목단 농장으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는 시중에 없는 꽃이에요. 시중에 돌아다니는 그 황금목단이라고 하는 거하고 틀려요. 저희 집에만 있습니다. 이 목단은 향기가 매우 좋아요. 월동이 됩니다. 아무리 추워도 안 얼어 죽어요. 분주가 됩니다. 접목도 됩니다. 향기가 무척 좋은, 정말 우리나라에서 올해 품종 등록이 돼 있는 골드리치라고 부자목단 농장에 황금목단 판매하고 있습니다. 010-9571-84개 주문을 하시면 되겠고요. 지금 주문을 하셔도 가을에 보내드려요. 010-9571-84개 부자목단 농장에서 황금목단 촬영을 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